지난 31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온 게시글입니다. 한 달 전 코인 노래방을 개업했다고 밝힌 작성자는 커플이 싸우던 중 갑자기 남성이 문과 반주기, TV를 부쉈다며 파손된 코인 노래방의 모습을 공개했습니다. 이어서 경찰을 불러 가해자의 신원을 확인했고 가해자는 배상을 약속했다 고 설명했습니다. 그런데 몇 시간 뒤 작성자는 가해자를 고소하고 왔다는 제목의 게시물을 업로드했습니다. 작성자에 따르면 배상을 약속했던 가해자는 이후 이뤄진 전화통화에서 그냥 고소하세요 라며 태도를 바꿨습니다. 작성자는 새벽까지는 자기가 배상한다더니 마음이 바뀌셨나 보다라며 특수재물손괴와 영업방해로 소장을 접수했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누리꾼들은 인생이 너무 쉽나? 알아서 하드 모드 고르네. 자영업 진짜 스트레스 받겠다. 장사 빡시죠? 힘내세요. 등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